하나, 둘, 내려.
이거 미끄럼 방지 있어서 잘 될걸?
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파리냉면 사건을 아십니까? 못 보셨던 분들은 먼저 보고 와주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그날 있었던 일입니다. 파리냉면 사건을 겪은 후 부평 지하상가에 내려왔습니다.
공찬빈 파파티비.
아, 내려왔네. 찬빈이가 내려왔네.
이런 식이고.
이리 오세요.
그렇게 지하상가를 헤매이다 벨트 파는 매장에 왔습니다.
근데 이런 데는 현금 내면 싸고, 뭐야, 카드 내면 조금 비싸던데?
아니, 그래 하는 거야? 그럼
오빠 어떤 벨트? 남자 벨트 골라.
현금도 가져왔잖아 내가.
골라. 알아서 골라. 나 찬빈이 봐야 돼. 아니, 그러니까 걔가 문제여가지고. 뭘 아냐.
이런 거를 여기다.
같이 가. 찬빈아, 길 잃어버려. 이리 와.
어딨어? 아, 이런 이런 거 아니야.
어, 괜찮다.
아니야?
어, 어디 청바지는 아니었어요?
아니야, 그 면바지도 입을 건데.
그 동영상 좀 보신 거 그거 잘 나가고 깔끔한 거 이런 것도 잘 나가고.
아, 이게 잘 갈라지고 그런 거 아니야?
대비 저렴한 편이라 괜찮아요.
아, 그래.
그게 기본이죠 뭐.
구멍이 구멍이 맞아. 구멍이 맞아.
이거는 열어갖고 자르면 돼요. 그냥 사고 가실 거예요?
아니야, 여기 있는데.
예, 이거 그냥 열어가지고요. 잘라서 꽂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잘라서요?
예. 이걸 그냥 열어요. 그래갖고 잘라서 그냥 꽂으면 된다고요.
아, 예.
네, 네. 요거는 줄이기 힘드시면 여기서 줄여드리고.
줄여주세요.
그,
이게 살이 찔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하나 더 뚫으세요.
예.
두 개면 충분해요, 지금. 이건 알려드린 대로 그냥 집에서 가위 하나만 있으면 줄이시면 되니까. 어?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싸!
여기, 저기다 넣어서 같이 담아가. 잃어버릴래.
자, 자, 야, 쟤 도망간다. 아싸, 진짜.
뭐가 이렇게 신나. 가자.
또다시 여기저기 구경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아동복 매장 발견!
아동복이나 봐.
그래도 많이 얼었지, 뭐.
세일한대.
이런 스타일만 있는 거예요?
너 여기 구경하자.
애들 옷 있네, 애들 옷. 맞네.
이리 와. 얘 입을 만한 옷 좀 보여주세요.
애기 몇 살이죠?
다섯 살이요.
네, 사이즈는 다 있어요.
그래요?
네, 요런 티랑 나시는 다 오천 원이고요. 요 안쪽에는 상하사이즈.
아, 그래요? 아, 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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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이, 어디가, 어디가. 어허. 거기 내려가면 돼.
찬빈아, 이리 와봐. 네 옷 사자. 상어복으로 갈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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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린다, 이거. 잠시만.
만지지 마라.
안 돼.
아!
아, 혼자 가면 어떡해.
기다려. 아! 아니야. 이거는 다섯 살 백이십 있거든요.
백이십이요?
네.
연두색.
그, 나무
여기 선글라스 낄래, 찬빈이?
선글라스 자꾸 벗어.
<laughs> 선글라스 많네.
벗고 쓰면 벗고 다시 쓴다 그러고.
선글라스 많구만.
너 이런 모자 사서 쓸래?
모자도 있어. 모자도 있네. 좋네. 딱 좋지.
벗으면 안 돼, 근데.
야, 이 맛. 아이.
이거 안 한대잖아.
왜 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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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면 돼. 아니, 어디 가?
만 원만 줘봐.
여기 있어. 아, 끄네. 만 원이야?
응, 만 원이야.
아, 만 원이네. 이것저것.
감사합니다.
아이고, 왜 걸렸어. 왜 걸고 있으면 어떡해.
내년에도 있겠지? 네? 크니까.
걸면 어떡해.
큰 옷이야, 이거.
보면 의자께 만 원.
큰 의자에서 많아. 내가 별로
그런 게 남자인데.
안 돼, 쫓아가지 마.
이게 사이즈가 다 큰 건가?
사이즈 하나인데요. 아, 그냥 제가 입어도 잘 맞아요.
아, 사이즈.
백 사이즈 보시면 돼요.
아, 클 것 같은데. <laughs> 구십오 는 입어야 되네.
안에 작은 사이즈들 이제 깔끔한 것도 많이 있어요. 안에 사이즈.
예, 예, 안에 봐.
요즘에 남자 옷 가게들이 다 프리 사이즈라 해갖고 다 크게 나오잖아요.
예, 예. 저것도 큰 거라고요? 아,
요건 사이즈 별로 나왔어요.
사이즈 왜?
예, 그 원래 거기 어디죠? 그 일본 애니메이션 유명한데 디즈니랜드인가? 거기서 그 파는 거 위탁받아서 파는 거예요.
그, 그것도요.
미디움 사이즈 나와요.
이거, 이것도요.
이거 하나 드릴까요?
예.
네, 이거는 그 원래 피규어 모으시는 분들 그냥 집에 걸어놓는다고도 하시고, 원단 만져보세요. 이거 재질 진짜 좋은 거라. 원단 때문에도 원래 잘 나가요.
아, 그럼,
이거 세탁 백 번 하셔도 원단 그냥 그대로예요.
아,
진짜 괜찮아요. 미디움 사이즈 드릴까요? 얘만 그 라이센스 때문에 삼만 구천 원이에요.
예.
그리고 나머지가 이만 구천 원 똑같아요. 삼구, 이구, 이구 하시면 구만 칠천 원.
예, 수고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 또 들려주세요.
예. 아, 걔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샀어, 하기는. 샀어.
샀어?
응.
알았어, 가자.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실어주었어. 말도 안 돼 보여줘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있어.
원피스 옷 입고 챌린지한 영상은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알림 설정!